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국제항로 해양정보입니다. 수능 때만 되면 기온이 뚝 떨어지죠? 올해도 예외는 아닙니다. 수능 날인 목요일은 전날보다 기온이 5에서 10도 정도 낮아지겠습니다. 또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니까요. 승선하시는 분들은 패딩 꺼내 입으셔야겠습니다. 선박 운항지수 보시면 출발지인 북항로는 종일 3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바람이 초속 11m까지 꽤 강하게 불겠고요. 풍랑 예비특보가 발효된 상황이라 승선 전 출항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선박은 총 4척이 준비돼 있습니다. 대마도로는 아침에 2척, 후쿠오카로는 오전에 2척, 밤에 1척이 출항하겠는데요. 대마도를 거쳐 후쿠오카로 가는 비틀호는 기항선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마도행 뱃길에서 뱃멀미 지수는 나쁨을 보이겠고요. 후쿠오카행에서는 오전에 매우 나쁨, 오후에는 나쁨을 보이겠습니다. 평소에 멀미가 있으신 분들은 물론 멀미에 예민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멀미약 챙기셔야겠습니다. 일본도 수능 한파는 비켜가지 못했나 봅니다. 대마도와 후쿠오카도 기온이 뚝 떨어지겠는데요. 대마도는 맑겠지만 낮 최고 기온이 10도, 후쿠오카는 도착하면 낮 최고 기온이 14도 되겠고요. 전날 비가 와서 흐린 날씨 보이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사카행 정보 보겠습니다. 오후 3시에 출발하는 한 척이 준비돼 있습니다. 펜스타호를 타시는 분들도 뱃멀미는 피하지 못하겠습니다. 오사카행 뱃멀미 지수 역시 나쁨을 보이겠는데요. 멀미에 대비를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오사카는 기온이 더 낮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8도인데요. 두터운 옷차림 준비하셔야겠습니다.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